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laughs> 오늘은 저의 최애 와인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laughs> 준비하다 보니까 막 빈병 찾고 막 셀러에서 와인 있는 거 뒤지고, 근데 뒤지다가 원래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안 보여가지고 또 막 뒤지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지쳤습니다. <laughs> 이 전 영상에 보시면은 왜 때문에 막걸리 먹을 때 더 행복해 보이죠? 라고 말씀이 <laughs> 많이 드셨는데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뭔가 제가 공부를 안 한 부분이고 그냥 마음껏 마실 수 있는 막걸리나 맥주 먹을 때는 오히려 더 순수하게 즐길 수 있고 웃음이 더 나는데 <laughs> 제가 공부한 와인 같은 경우에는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그래서 와인 얘기를 하면서도 활짝활짝 웃으면서 여러분들께 좀 좋은 밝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 콘텐츠 고민을 하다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와인을 소개한다면 제 얼굴에서 빵긋빵긋 웃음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한 콘텐츠입니다. 따다! 이름하여 제인의 최애 와인. <laughs> 제가 세상에 있는 모든 와인 중에 가장 좋아하는 와인이 있습니다. 무려 신혼여행을 갔을 때 정말 프랑스 시골 구석임에도 불구하고 저와 남편이 3일간 머무른 그런 곳이고요. 정말 천운인지 운이 좋았는지 딱 갔는데 그 저의 최애 와인이 <laughs> 생산되는 그 동네에서 파티를 하는 거예요. 그 와인 파티를. 그래서 거기에 참가했던 기억도 정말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때 동네 꼬마애들이 와, 프랑스어 하는 일본 사람이다 이러면서 엄청 신기해하면서 저를 계속 저한테 말 걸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찌됐든 그럼 제가 좋아하는 최애 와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따다! <laughs> 바로 이 와인입니다. 아니, 제인님, 최애 와인이라고 해놓고서는 왜 이렇게 여러 병을 갖고 와요? 한 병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근데 제가 일전에 와인은 스타일이다 라고 영상을 만든 것이 있어요. 거기를 보면은 와인은 한 병이 좋다 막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어떤 특정 품종이나 어떤 특정 스타일을 좋아하는 게 오히려 좀 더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와인에 대한 태도인 것 같아서 저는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바로 드라이 슈냉 블랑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드라이 스타일의 슈냉 블랑을 생산하는 산지는 사브니에입니다. <laughs> 사브리나 아니고요, 사브니에. <laughs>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생산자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2개, 수입되지 않는 2개 정도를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너무너무 유명한 니콜라 졸리라는 생산자가 있고요. 저희가 만약에 둘째 고양이를 드린다면 이 니콜라 졸리에서 졸리를 따서 이름을 졸리라고 제가 생각 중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보마르라는 생산자가 있어요. 이 보마르는 우리나라에 수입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두 개는 수입이 되고요. 나머지 두 개는 수입이 안 되니까 수입사 <laughs> 여러분들 지켜보고 계신다면 무조건 수입해주세요. 일단 첫 번째로는 도메노 무안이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여기는 없지만 다 마셔버린 샤또 데피레라는 와이너리예요. 여기 역시 너무 와인이 맛있습니다. 최애 와인! 우선 제가 사브니에를 좋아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화이트 와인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20년을 숙성할 수 있는 파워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 사브니에 와인을 숙성이 안 됐을 때 바로 드신다면 거의 샤블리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산도가 높고 좀 향도 없는 밋밋한 스타일이 아닌가라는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 4, 5년만 지나도 벌써 그 슈냉블랑이 잘 숙성됐을 때 나는 그 특유의 꿀향기라던가 카모마일 향, 그리고 minerality가 막 느껴지면서 너무너무 맛있는 와인이 됩니다. 프랑스 19세기에는 무려 몽라쉐나 샤또 디켐과 견줄 만한 최고의 와인으로 이 사브니에 지역의 와인들이 등장을 할 정도로 정말 고급 와인이었지만 슈냉블랑이 워낙 품종으로서 인기가 없다 보니까 최근에는 별로 인기가 없지만 그래도 정말 정말 오랫동안 마실 수 있고 품질이 너무너무 좋은 와인들이 좋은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사브니에 와인들을 도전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최애 와인! 우선 작년에 갔을 때 수입되지 않는 여기 도메노 무안에서 무려 1999년 와인을 먹었는데 아니 너무너무 생생할 정도로 너무 맛있는 거예요. 20년이 된 와인을 2019년에 먹었는데 이렇게 쌩쌩할 수가 있나 싶어가지고 시음해보고 거기 있는 와인 생산자 메이커랑도 막 얘기 떨고 수다 떨고 같이 사진도 찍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었고 이 와인이 <laughs> 생각보다 정말 안 비싸서 수입사 여러분들은 꼭 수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브니에에서도 가장 유명한 밭이 두 개가 있는데요. 우리가 다른 지역으로 따지면 좀 그랑크리급의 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가 monopole, 그러니까 한 와이너리가 다 소유를 하고 있는 꿀레드 세랑이라는 포도밭이 있어요. 저도 이렇게 <laughs> 와인을 직접 와이너리에 갔을 때 구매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유명한 니콜라 줄리라는 진짜 유명한 바이오디나믹 <laughs> 생산자가 있는데 그분께서 저렇게 고급 와인을 생산하는 그 밭의 이름이 꿀레드 세랑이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20년이 지나도 끄떡없는 이 와인을 생산한 밭 역시 크뤼급인데 이름이 호쇼무안이라는 밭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top of top이 먹고 싶다 한다면 이 두 가지 밭을 찾아서 드셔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약간은 추운 지역인 루아르 밸리에 위치를 하다 보니까 이 밭들 두 개 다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앞에 루아르강이 쫙 흐르고 너무너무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에는 수입되지 않지만 제가 가서 너무너무 맛있었던 샤또 데피레라는 와이너리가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 오크를 한번 해보는 등 되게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사브니에를 어떻게 더 맛있게 만들까라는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winemaker랑도 대화를 하고 거기에 있는 와이너리 주인분과도 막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너무 재밌었고 한국 분들이 이 맛을 꼭 맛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laughs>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입해주세요. 또 한국에 들어와 있는 와인 중에는 모마라는 이 보마르 와이너리가 있어요. 사실 보마르의 와인은 사브니에 와인보다는 꼬또 드 라이옹이나 <laughs> 지금 와인 공부하신 분들은 딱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실 텐데 까르드숑이라는 정말 최고급 슈냉블랑 귀부 디저트 sweet 와인이 정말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사브니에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수입하시는 그 루나 와인 대표님께 직접 연락을 해서 제가 와인을 두 병이나 구매를 했고요. 사실 슈냉블랑의 인지도가 별로 없기 때문에 저는 친구들과 모임을 할 때 잘 구매는 하지 않는 편인데 그래도 저희가 약간 공부를 하면서 마시는 모임이 있어서 그때 슈냉블랑을 딱 제가 <laughs> 그날 주제로 잡고 남아공의 슈냉블랑 그리고 이 사브니에 sweet 와인 꼬또드 라용을 사가지고 같이 마셨는데 어머, 세 개 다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확신을 가졌습니다. 슈냉블랑 포텐셜 있다. 슈냉블랑 진짜 먹어야 된다 <laughs> 라고, 우리나라에 진짜 널리 널리 퍼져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스스로 슈냉블랑, 사브니에, 루아르 와인의 홍보대사를 자처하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 사브니에 중에서도 끌로드 상티브라는 곳이 있고 여기 보면은 끌로드 빠삐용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거는 포도밭의 이름이고 포도밭마다 조금 등급 같은 것이 있고 좀 더 고급 와인이 있고 그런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 빠삐용 와인이 좀 더 비싼 와인이라서 훨씬 맛이 좋았고 같이 tasting 하시는 분들도 정말 이 사브니에의 매력에 완전히 확 빠질 수 있었던 그런 기회를 줬던 와인이에요. 이렇게 사브니에 와인을 수입해 주시는 수입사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칭찬합니다. 오늘은 저의 최애 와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말도 빨라지고 텐션도 up up 된 것 같은데요. 이 텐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재미있는 콘텐츠 많이 찾아서 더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바이!